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엘리의 국제학원의 엘리쌤입니다. 네, 어, 이번 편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 여름방학 영어 편입니다. 영어는 정말 많은 친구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과목 중에 하나죠. 어, 그래서 영어가 여러분 국제학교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또는 이제 해외에서 뭐 오래 살았다고 해서 영어 과목에서 높은 점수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저도 이제 중고등학교 때 유학을 중학교 때 가서 고등학교 때 아이비디피를 해본 입장으로서 어, 뭐 유학생 입장으로 사실 저, 제가 그쪽에서 태어난 친구들보다는 훨씬 영어권에서 산 게 오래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영어도 이제 그 안에 약간 수학처럼 포뮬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떤 novel을 읽을 때 이걸 어떻게 분석을 해나가야 되고 어떻게 이제 critical analysis를 해야 되는지를 배우고 나서는 영어 점수가 처음 들어갔을 때는 막 칠십 점, 육십 점이었던 게 구십오 점까지 올라서 이제 그 점수로 음, 졸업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영어가 어, 또 저는 이제 워낙 이과 성향이었기 때문에 막 영어 과목이나 이런 거를 좋아하지도 않았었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공부를 하다가 나름 스킬을 터득하고 나서는 점수도 향상되면서 이제 그 과목에 좀 흥미를 가졌거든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영어 뭐 novel 책 읽고 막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중요한데 그 책을 그냥 읽고 아, 이런 내용이구나, summary 이해하는 거는 사실 아무 쓰잘데기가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summary도 당연히 중요하죠. 근데 요새는 뭐 summary야 스파크 노트도 있고 뭐도 있고 그런 거에서 충분히 친구들이 그 이제 인포메이션을 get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내가 꼼꼼히 읽어서 summary 정도 잘 안다고 해서는 절대 그 친구들보다도 뛰어난 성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북 클럽 시간에는 책을 읽고 그거에 대한 이제 문학적인 요소들을 하나하나 분석해 나가는 걸 배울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theme, tone, characters, uh, narrative structure, narrative point of view 하면서 이제 literary, literary elements를 하나하나 다 분석해 나가는 수업을 통해서 친구들이 책을 읽을 때 아, 이걸 그냥 내용만 이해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면서 내가 읽어 나가야 되는구나 하는 거를 배우게 될 겁니다. 그리고 학교에서 보통 뭐 책 읽고 에세이만 쓰고 끝나지 않죠. 그 책을 하는 동안 그 책에서 나오는 메인 주제들을 가지고 친구들이 프레젠테이션도 해야 되고 뭐 디베이트도 해야 되고 그거를 무비랑 책이랑 비교해서 이제 에세이를 쓴다든지 이러한 좀 고난이도의 어, 프로젝트들을 하게 돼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또 여름 때 미리 좀 대비를 해서 친구들이 연습을 해보면은 훨씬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또 내년에 어, 학업에 임할 수 있거든요. 우리 친구들 일단은 북 클럽 수업.
이 진행이 되고, 그래서 book club은 conversation뿐만이 아니고 이제 문학적인 analysis 파트가 같이 진행이 되고요. 에, 그리고 이제 writing 수업이 또 따로 진행이 돼요. Writing은 워낙 학교에서 고학년 올라갈수록 모든 과목에서 다 writing이 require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어, different types of essay 쓰는 법부터 해서 그거에 필요한 grammar, vocab 이렇게 같이 수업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일단 영어를 잘 하려면 일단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. 많이 읽어야 되는데 집에서는 막 나 혼자 사실 문학 소설을 찾아 읽고 하진 않잖아요. 쌤도 그랬거든요. <laughs> 그게 뭐 이번 여름에 나 뭐 To Kill a Mockingbird 읽을 거야 해도 정말 독한 의지를 가지 않은 이상, 가지지 않은 이상 여름방학 때 그 어려운 novel 문학 소설을 나 혼자 읽고 뭐 이거를 분석하는 거를 뭐 어떻게 해내고 이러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좀 save하기 위해서는 딱 스킬을 배워서 그거를 어느 책을 읽던 다 이제 적용할 수 있게 꼼꼼히 배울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저희 마련했으니까요. 한번 저희 블로그 커리큘럼 보시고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들은 학원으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